뭐 무슨, 와, 영도부 유영혁 문호준 다 있는데? 와, 미친, 뭐야 이거. 와, 개, 개무서워. 잠깐만, 저 혹시 모르니까, 아이고 뭐야 이거. 펫은 펫은 달게요. 와, 씨. 와, 어떻게 이기지? 아, 아, 저 새끼 씨발. 아, 저 새끼, 아, 저 새끼 저거 그거네. 악성. 잠깐만요. 욕을 하는 애한테는 벌이 필요합니다. 개가 이런 애들은 참교육이 좀 필요해요. 예. 그냥 개뚜띠 패줘야 돼. 그냥 아씨, 내가 내가 아 내가 아 내가 아씨 내가 두드려 맞아. 안 되겠다. 얘 죽이고 지옥 갈랍니다. 야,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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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아이 뭐야 이거. 아, 우리 팀, 아니 우리 팀이 나를 막네. 와, 와. 야, 뚱푸 유영영 일 대일 할래? 네 방 타라. 안 타면 큰 걸로 안다. 아니 진짜, 아니 아니 뭔 자신감이지? 아니 아니 뭔 자신감으로 저렇게 아가리를 터는 거지 도대체? 아니 아니 야 아니 야 아니 아니 미안한데 영혁이 형 닉네임 달지 좀 마. 쪽팔려. 아 아 아. 이거 에이치티로도 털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봐봐, 저 이거 다 나가죠? 그럼 이 새끼 아가리 털고 있어요. 벌써 아우 진짜 이러고 있어. 일단 맵 고르는 거 봐봐요. 에이치티 타고 한번 해볼까? 아니 에이치티랑도 실력이 아니, 아니 야 진짜, 아니 이렇게 박아도, 아 초등학생인 것 같은데? 아니 죄송한데, 아니 이래도 이길 것 같은데요? 아니 세 단계 낮은 엔진인데. 아!
와, 사람? 아니, 사람이 아니, 아니 세 단계 낮은 거 탔는데. 아, 뭐야!
뒷공각 풀어주세요.
씨발 판정. 내가 진짜 맵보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진짜. 와, 나 이거 필수도 모르는데. 아, 잠깐만. 아니, 그냥 저 이거 뭐 보험도 안 깔게요. 어, 나 이거, 나 이거 나 보험 안 깔게. 아니, 씨발 존나 못하네. 아, 야, 와봐, 와봐, 와봐. 이러면, 이러면 또 이런다? 뭐야, 나랑 비슷하네? 아니, 나는 진짜 가장 역겨운 게 뭔지 알아? 저 실력으로 공방 가서 저지랄한다는 게, 아, 존나 역겹지 않아, 진짜? 아니, 내가 먼저 시비 안 떨었어. 아, 진짜 역겹지 않아? 좀? 나는 그냥 공방 들어갔는데 먼저 시비 털려가지고. 야, 뭐 더 할 말 있어? 또 무슨 핑계 대려고? 아직 이선인데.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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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맵 골라. <laughs> 저 이 새끼 그냥 개뚜띠 팰게요, 여러분들. 어차피 출발 얘가 좀 더 빠르거든요. 그냥, 그냥 이런 애들은 그냥 장난감이야, 장난감. 어, 그냥 꺼지시고 그냥 장난감식으로 마구마구 괴롭혀주. 아씨, 이러면 이제 또, 또 신났다고 또, 어? 자, 이제 이러면 이제 아씨, 잠깐만. 아니, 진짜 미안한데. <laughs> 아니, 씨. 아, 아니, 가고 있는 거 맞아? <laughs> 어? 까르르. 아웃, 이 새끼야. 어. 와. <laughs> <laughs> 잘 가시고. 아니, 아니 나는, 아니 나 뭐 막자 하지도 않았는데 자기 혼자 그냥 뒤져버리는데? 아, 친구야, 할 말 더 있어? 진짜 나는, 아니 또 핑계네. 아니 자기가 자기가 쪽팔린 짓 하지 말자 하고 또 일반인 상대를 하네. 와, 진짜 쪽팔린다 리얼.
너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네 그 실력으로 공방 가서 애들한테 욕하고 다니는 거 보면 존나 역겨워 진짜. 역, 역겨워 뒤질 것 같아. 영등포에서 네가 제일 잘한다고? 내가 봤을 땐 네가 제일 못할 것 같은데? 나가 그냥. <laughs>
아, 친구님, 저런 애랑 놀지 마세요. 저런 애랑 뭐하러 놉니까? 저런 모질이 놈이랑. 즐겨 마세요. 예, 한판. 오케이 오케이. 야, 그래도 친구 놈은 좀 정상이다. 그치? 와, 진짜 저러면서 명혁이 형 닉네임 달고 다니는 게, 어우, shit the fuck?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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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리 쉣. 어, 진짜. 그니까. 나는 그냥 내가 공방에서 그냥 질게마로 들어갔잖아. 아니, 아니, 근데 저렇게 들어갔는데 다짜고짜 패드립 받고 쌍욕 받고, 아니 저러면 아 진짜 우리 카트 문화가 어떻게 되겠어. 진짜 아무리 아무리 그래도 어, 나는 방송상에서라도 아씨 공방에서 저지랄하고 다니면 거기다가 클럽전은 그러면서 뭐 영등포 클럽원 모집한다 그러더라고. 와, 와 진짜 진짜 극악무도하다 진짜. 아, 진짜로. 카린이를 패는 것 같죠? 카린이를 패는 게 아니라 이거는 진짜 저런 저런 애들한테 욕을 하는 거예요. 저는 공방에서 그냥 질게 많은 사람들은 솔직히 저는 뭐라 안 하거든요. 아, 근데 저렇게 그냥 보자마자 바로 그냥 쌍욕 받고, 어? 그냥 막 막 그지랄하고, 와, 나 이해가 안 가. 어, 저런 애들 보면 좀, 좀 역겹지 못해서 약간 좀 극혐이에요. 예. 여러분들 진짜 요즘에 카트가 너무 공방 자체가 너무 난장판입니다. 예. 이게 공방인지 아니면 욕을 하려고 게임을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오늘 참교육을 했는데 저런 애들 아무리 두들겨 패도 그냥 자기가 생각하고 싶은 대로 생각하니까 아 도저히 모르겠네요. 일단은 자, 자 영등포, 자 여기 스물여덟 명 있거든요 지금. 빨리 다들 너, 다들 나오세요. 일단은 이런 클럽장 밑에 있어봤자 예, 배울 거 하나도 없습니다. 예, 빨리 나오십시오.